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자, 이것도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네요. 얘도. 자, 이 추세를 다 바꿔놨습니다. 바꿔놓고 돌파를 하고, 자, 월봉 절반도 지지를 해주고 그냥 날아가죠. 그럼 그 다음부터는 절반까지 안 오고 그냥 날아갑니다. 대부분 요렇죠, 패턴들이. 바닥도 잘 지켜줬고, 자, 돌파. 돌파를 했다가 살짝 밀렸다가 반등 다시 하고 있죠. 그럼 요, 요 자리가 포인트인 거예요. 지지 받을 때 더 밀리면, 만약에 지지 안 받고 더 밀린다, 그럼 여기서 더 사셔도 됩니다. 일 차, 이 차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돌파 종목들은 거래량 나오면서 돌파를 하고 있죠. 엄청나네요. 이 종목도 잘 가고 있네요. 살짝 부담스러운 자리이긴 하고요. 한화생명, 오, 얘도 엄청 올랐네요. 생명주. 자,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 오천오백 원까지는 어렵지 않게 보이는데 단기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바로 갈지 쉬었다 갈지는 모르겠네요. 이 추세 하단은 잘 지켜주고 있고, 올랐다 조정, 올랐다 조정, 올랐다 조정, 올랐다 조정, 올랐다 조정, 계속 이렇게 갈 수도 있죠. 자, 바닥 거래량 어마어마하죠. 일단 오만 오천오백 원대까지는 무리 없어 보이는데 일단은 쉬어갈지 그냥 바로 갈지는 그건 모르겠습니다. 여기 물량은 어느 정도 소화됐으니까 올라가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현대홈쇼핑, 자, 지에스홈쇼핑처럼 잘 가네요. 돌파 절반 지켜주고 있고, 그 다음 돌파는 뭐 아직 유월 초긴 하지만 여기까지 올 것 같지는 않고 그냥 갈 수도 있겠는데요. 소비가 살아나면 일단은 좋아 보이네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겠죠? 아, 여기는 일단 여기 딱 닿았군요. 자, 그 다음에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여기겠습니다. 그 다음 십, 십, 십일만 원 근처 매물대가 위로는 좀 있네요. 현대홈쇼핑 단기로 이렇게 올라버리면 이만큼 십일만 원대까지 올라버리면 그 이격이 커지기 때문에 살짝 쉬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쉬어가도 뭐 큰 무리는 없죠. 다만 지금 추세는 계속 상승 중. 돌파, 조정, 돌파 나가죠. 현대차 말씀드렸던 부분, 이 추세를 살짝 돌려놨으니 일단은 긍정적으로 보는데 거래량이 어, 조금은 아쉽긴 해요. 요만큼은 좀 더 이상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돌려놨기 때문에 상승 추세는 유효하고 바닥거래, 바닥도 잘 지켜주고 있네요.
아유, 다만 단기 너무 올랐기 때문에 살짝 부담스러운 자리이긴 합니다. 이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 소화하면서 올라가겠죠. 가게 된다면. 자, 현대해상 이것도 말씀드렸던 바닥거래량 괜찮고 딱 하루에 이 거래량 어마어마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십선 돌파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데 수급도 나쁘진 않은데요. 다른 삼성화재나 롯데손해보험보다 조금 약하긴 해요, 힘이. 자, 이거를 완벽하게 추세를, 하락 추세를 돌파했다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데 여기서 좀 양봉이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야지 여기 전고점을 뚫겠죠. 전고점 라인들을 윗꼬리를 뚫고 가야 돼, 가야지만 조금은 어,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라인을 뚫어서 해야 돼요. 양봉 나오면서. 현대일렉트릭, 아, 이것도 잘 가네요. 점점 더 점진적 상승, 점진적 상승을 하고 있고 이만큼 거의 다달하네요. 전고점 부근에 이만큼만 가기, 가면 되기 때문에 자, 여기 이만큼은 거의 다 도달했습니다. 그러면 매물대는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돌파했고 바닥거래량 좋고, 그럼 여기까지는 쉽게 도달. 그 위로부터는 여기도 윗꼬리 만들었어요. 여기까지도 쉽게 도달. 이만 오천 원 쉽게 도달. 그 다음에 이만 오천 원까지 도달하면 매물대가 얇, 얇죠. 그 다음부터는 이 거래량을 보면 날아갈 수도 있고 올라가다가 지지받고 다시 날아갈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은 단기간에 이격이 조금 낮긴 했습니다. 살짝 많이 올라와서 일단 전고점까지는 한 번은 조정이 나오더라도 가겠죠. 단기 상승 추세, 바닥권 추세는 지켜주고 있고, 현대백화점 이것도 추세는 자 지켜주고 있는데 최근에 각도를 살짝 깨긴 했네요. 추세 하단부 각도를 살짝 깨긴 했는데 다시 올라와 준 것 같기도 하고, 자, 이십선 돌파 후에 자, 매물대가 많아서 그런지 여기서 주춤거리는 것 같습니다. 매물대가 많아서 그런지 코로나 이전까지는 일단은 여기까지는 살짝 터치를 했고, 그러면 얘도 이 추세를 돌려놨는데 장기적인 추세를 이 추세를 돌려놨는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갈지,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갈지 아니 그냥 바로 갈지는 모르겠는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바로 가기에는 조금 버거스로 버거 보이고, 다만 거래량이 이 거래량을 어느 정도 잡아먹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어, 장기평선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가지 않을까 합니다. 이 부분까지는 십이만 원대까지는 일단은 열어둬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래, 거래량이 이제 계속 어느 정도 나오면서 돌파를 하겠죠. 그게 아니라면 최근 저점까지는 일단은 조정 가능성도 있다.
근데 지금 계속 추세를 살리고 있어서 구름대를 밑돌지 않는다면, 구름대 위에서 계속 논다면 추가 여기 전고점 상승 가능성은 있습니다. 현대엘리베이터 아까 말씀드린 강한 종목. 자, 이 추세를, 어, 이 추세, 고점 추세를 뚫고 이 각도를 세웠죠. 엄청 강한 종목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도, 여기도 뚫고 전고점 다 뚫어놨습니다. 그, 그 다음 목표가 여기겠죠. 자, 요렇게 그런 종목. 효성중공업. 얘는 좀 조정이 나왔네요. 어, 분할, 분할해, 분할했죠? 아마? 분할 상장하고 요렇게. 와, 얘는 요렇게 가는데 이 매물대를 다 뚫어놨어요. 다 뚫어놨어요. 만약에 뚫어놓고 이렇게 밀렸다면, 밀렸다면 얘 수익 실현하고 세력이 물량을 판 건데 밀리지도 않고 지금 옆으로 세워주고 있거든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세워주고 있는데 거래량, 양봉일 때만 거래량이 떴거든요. 그러면 아직까지 세력이 나간 건, 나간 건 아니라고 보고, 어, 조금은 뭐 물량 정리를 했을 수는 있겠죠. 장기 평선 부근에서 지지받고 지금 다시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백이십 선도 올라와줬고, 자, 아직까지는 추세는 살아 있습니다. 다만 추가로 밀린다면 여기 저점이나 여기까지는 오만 육천 원대까지는 크게 보인다. 오만 육천 원이면 볼린저 하단이겠죠. 하단. 그래서 여기는 최근 저점들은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쌍용 이엔이, 씨엔이. 아, 얘도 계단식 상승하고 있네요. 계단식 상승. 어우, 엄청, 엄청 높은 자리인데요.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는 해놨고, 지금 매물대 위에서 놀고 있죠. 딱 세워놓고 절반도 지켜주고 옆으로, 옆으로 기고 있죠. 엄청 강한, 강한 종목인데, 그러면 자, 거래량 계속 계속 만들어 나가면서 옆으로 세우고 있습니다. 연. 아, 이거는 길게 봐야 되는군요. 이게 뭐죠? 배당락, 배당락. 배당을 왜 이렇게 많이 주나요? 분기 배당을 하나 본데요. 감자도 있었구나. 자, 여기 전고점들은 일단 다 뚫어놨고 이십 선 위에서 지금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리, 무리 없겠죠? 그러면 여기, 여기까지는 일단은 일 차 목표를 봐야겠죠? 구천 원, 구천 원대까지는. 위에 물량이 많지 않아요. 여기까지 뚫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뭐 물량이 없기 때문에 쭉 가도, 근데 여기까지 갈 것 같지는 않은데 그 다음부터 물량이 없거든요. 매물대가.
거래량이 여기를 다 뛰어넘어 버리면 가능성은 있습니다. 거래량이 조금 아쉽긴 한데 여기를 어느 정도 이거보다는 많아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럼 세력이 여기서부터 작업을 했다면 세력 평단가가 오천 원, 육천 원 밑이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만 원, 만 오천 원대까지 이 여기 고점까지는 일단은 한번 도달하지 않을까, 만 삼천 원까지는 일단은 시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면 어 이거 엄청 바닥인데요. 실적을, 실적을 볼까요? 실적 상승 오백억 원, 매출액 삼, 삼천억, 영업이익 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 영업이익 괜찮습니다. 매출액도 늘어나고 있고 수급은 개인이 좀 들고 있네요. 음, 금융투자가 좀 사주고 있고, 지분, 어, 배당 육 퍼센트 어마어마하네요. 건축 소재 좋아 보이네요. 건축 소재 시가총액 삼조, 삼조 팔천억, 유, 유동주식수 십팔 퍼센트? 누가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나요? 한앤코 시멘트홀딩스, 얘가 대주주입니다. 회사가. 기초자재 시멘트 사업, 음, 시멘트 사업 괜찮네요. 계속 계단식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건설경기 살아나고 배당도 많이 주고 매출액도 삼사십이, 삼사십이 작년이랑 비슷하게 나올 거고, 영업이익도 사삼, 영업이익이 좀 줄었네요. 사삼십이? 천이백억? 판매, 판관비는 비슷하게 나갔는데 매출원가, 매출원가가 좀 많이, 많이 나간 것 같기도 한데, 그 여기서 사를 곱하면 사이팔, 사육, 이십사. 그럼 비슷하고 매출액 비슷하고 영업이익이 많이 줄었는데 이유를 모르겠네요. 사삼십일, 천이백억. 자, 여기 사를 곱하면 비슷해지고 사를 곱하면 비슷해지고, 어, 사, 사, 십육, 사를 곱하면 비슷해지는데 사, 칠에 이십팔. 이익이 좀 빠지네요. 그거는 원인이 뭔지 모르겠네. 아무튼 분기 영업이익은 좀 빠졌네요. 음, 어디서 돈이 좀 마이너스가 난 것 같은데 자, 자산, 부채, 자본, 자본 살짝 줄었고, 사사, 요거 현금도 많이 줄어도 어디서 현금이 나갔나 본데요? 현금이 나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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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삼십이, 사사십육. 여기서 투자도 좀 많이 한 것 같고, 재무활동 사이팔, 이거는 별로 안 나갔고, 부채, 자산의 감소, 자산의 감소? 일단은 이것만으로 봐서는 잘 모르겠으나 일단은 뭔가 아쉽다. 영업이익이 다음 달로 넘겼는지는 모르겠으나 일 분기 영업이익이 좀 아쉽네요. 일 분기 영업이익이 지난해보다 좀 줄었는데 좀 아쉽네요. 음, 판관비, 매출원가 아마 이, 삼 분기, 이, 삼, 사 분기 중에서 영업이익이 확 뛰어오르는 분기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작년이랑 비교를 해봐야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은 분위기는 좋네요. 계단식 상승을 하고 있고, 월봉으로 보더라도 전고점들 다 뛰어넘었고, 뛰어넘었고 그 다음에 전고점이 만 삼천 원 이상 만 오천 원대까지, 만 칠천 원대까지, 그 다음에 고점입니다. 일단 괜찮아 보입니다.